현재 경기장에서 여초 4학년 1000m 결승 경기가 진행 중입니다. 그 다음 경기는 남초 4학년 1000m 결승 경기를 갖도록 하겠습니다. 출전 선수들 출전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
서현 더 밀어야 돼. 하나 더, 하나 더.
잘 쫓아가네요, 그래도.
아, 장거리 안 뛰어봐가지고.
네, 힘들어요, 처음 하면. 뒤에 가면 막 죽을 것 같아요.
벌어진다, 이제. 못 들어가는구나. 장거리 탔어야 되는데, 안 타봐가지고.
마지막 한 바퀴.
예. 서현, 마지막 한 바퀴, 한 바퀴. 힘차구나.
네 바퀴 돈 것도 다행이에요.
그렇지?
네.
<laughs> 엄청 뜰 거죠.
1000m 타면 얼마나 힘든데요.
우리 저 연습 안 했잖아요, 처음에.
그러니까요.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더 벌어야죠. 선수 애들하고 타면.
예. 선수잖아요.
그러니까요.
잘 탔다?
당연히 상위.